야, 이 뭐야, 에이.
에이, 이건 뭐.
노카운트, 노카운트.
농구 더럽게 하네.
못 넣으니까 이제.
야, 안 올렸어, 안 올렸어요.
저거 진훈이가 쩔로 빠지면 안 되고 안으로 좁혀줘야 되는데.
못 봤어.
이게 돌파할 때 진훈이가 저쪽에 패스할까봐 저쪽으로 바깥으로 나간단 말이야.
아, 그래, 나한테 하는 거야? 카메라한테 하는 거야?
너한테 얘기하는 거야.
나 못 봤어.
좋다, 코나.
쟤는 진짜 많이 본 거야.
너가
싸우지.
너가 처음에 그 엉덩이 힘센 애 물어볼 때 엉덩이 힘센 애 있다고 했었잖아.
응? 아니야, 얘 아니야.
그러니까 난 처음에 얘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.
얘보다 훨씬 세. 아, 얘도 얼굴 기억나는데 얘는 쟤 말고 그냥 저기 정상형처럼 하고 궁뎅이 두 그냥 엉덩이 엄청 크고.
걔 이름이 창곤이었나? 창 뭔데?
신기한? 걔는 엑스퍼트 아닌데.
엑스포 잠깐
저건데?
바이에프타.
KAD인가 그거.
예.
우리랑 엄청 많이 했어. 저기 신내동 애들인가 중랑구 애들인가 뭐 면목동 애들인가? 오, 홍상 잘하네. KAD 맞을걸? 우리 저기 상천에 갔을 때 엄청 많이 했어. 아, 뒤에 너무 좋다, 쟤. 31번.
서울시대 들어간 것 같은데. 얘랑 아까 그 키 큰 애 하얀 애 자매 둘이 서울시대 들어갔어. 저봐 또 저렇게 쏜다 또!
얘는 뭐, 애들끼리 붙으면 못 써먹을 것 같은데? 키도 작고, 빠르지도 않고. 지금 존나 명성 개 잘하는 거야.
쟤는 그냥 베스트로 온 거 같아.
저기서.
와, 진훈이 오늘
그래서 내기하자 그런 거구나, 네가.
와.
제일 큰 뚱뚱이? 걔도 대표래? 걔 말고 41번 말하는 거지? 파드네.
응. 스텝 이상하게 하는.
응.
양말 긴 거 신고 회색 양말.
하여튼 완전 뚱뚱이 말고. 아까 저기서 내가 이쪽 가서 하라니까 얘가 싱싱을 내더라.
새끼들. 하여튼 머리 좀만 길면 개겨. 내가 이렇게 이랬더니 왜 미니? <laughs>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
저거 우리 팀 왔으면 좋겠는데.
뭐?
저거 왔으면 좋겠어.
나한테 말할 거면 크게 말해. 하나도 안 들려. 어떻게 되는지 알아?
우리 팀
알았어, 알았어. 왔어, 왔어.
왔으면 좋겠다고.
아, 불러. 몇 살이야?
88년생이고 38? 벽돌 던지기. 이게 어떻게 아닌 게 나 <laughs> 신기해.
존나 뛰는 게 존나 못
14초. 14초. 야, 와, 진훈이
거가 착하게 하니까 잘 되네.
반성했어? 아웃.
죄송해, 죄송해.